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6월 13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15장 22, 23절 말씀, 왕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을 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의 제사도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15장 21절 23절 말씀. 아멘. 묵상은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로서 끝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반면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서 패망케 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됨에 있어서의 모든 근거와 기준은 다름 아니라 말씀, 곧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함께하는 모든 이치 원리는 오늘날에 있어서도 우리들에 있어서도 참 우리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 모든 현안과 상황들에 있어서 날마다 순간마다 생각 이상으로 깊이 직결되어 있고 크고 작은 영향과 결과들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그 이유는 결코 복잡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성자이신 그의 목숨값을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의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의 육신이 되신 분이신 것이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영으로 시공을 전진하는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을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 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고 실체이시면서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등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잠시도 분리되시거나 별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시고 그 역할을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일도 나타나시고 경험케 하시며 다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이나 직분자들, 심지어 중직자들이나 목회자들까지 하루에 말씀 한 장이라도 결단하며 반드시 읽기가 쉽지 않은 면들이 보이는 현실이고 더더나 말씀과 함께 기꺼이 손해가 된 일들까지 감수하는 것은 더욱 어려우며 게다가 전도하고 증거하는 것은 엄두도 못 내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많은 세상인데 진짜 세상이 험한 만큼 우리의 육신과 성정이 연약한 만큼 무엇보다 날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공중 어둠의 권세 잡은 자들의 사악함과 사나움들만큼 위험하고 안타까우면서 심각한 우둔과 어리석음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실제로 날마다 광야의 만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산 신앙이 되기는 불가능한 것이며 사실상 잠자거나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것, 특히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하나같이 말씀의 모든 전제와 본질과 기준인 것이고 말씀의 신앙 결단과 몸부림들과 직계되어 있는 것이며 무엇보다 우리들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기도와 찬송에 있어서도 말씀이 아니거나 말씀과 다른 것은 그 의미나 능력, 정체성이나 효력 자체를 잃게 되는 것이고 예배의 삶이나 산지사의 삶도 다름 아닌 말씀이 모든 조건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와 영원히 이르도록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법 곧 말씀이 통치한 나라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어제는 오늘 영혼에 이르기까지 구약에서는 신약에서는 오늘날에도 다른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약속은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무엇보다 주야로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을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의 신앙이 깨어있는 신앙이고 살아있는 믿음인 것이며 직접적으로는 말씀에 있어 성령님을 충만케 되고 근원적으로 말씀을 하나 되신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생생하고 강렬하게 실제하는 믿음인 것이고 거기에는 모든 영역과 실상들이 있어서 그 어떤 제한이나 한계, 그침과 불가가 있을 수 없으며 진짜 우리 생각하고 상상한 이상의 응답과 역사들, 인도와 예비들, 역전과 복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있어서의 가장 작은 고민에서부터 가장 중요하고 필요하며 한편으로는 가장 힘들고 절망적인 사안들 뿐만 아니라 가장 애쓰는 것, 준비하는 것, 소원하는 것, 실상 기도제목 하나까지 연결되어 있고 다 포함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오늘 이 땅의 교회와 교계에 있어서의 문제와 해결점이자 결단과 긴급의 제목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 운동은 나훔 파트, 하나님께 있어서의 죄의 정의와 실제와 결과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정의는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죄는 한국의 법을 어기는 것이고 미국에서의 죄는 미국 법을 어기는 것이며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인데 다름 아닌 절대진리 하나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단초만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드러난 하나님의 법이 성경 말씀을 하더라도 다 헤아릴 수도 없는 것이기에 그 원죄를 거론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무엄한 사람 의인은 있을 수 없는 것이고 실상 오히려 다윗의 고백처럼 멀투보다 더 많은 죄악들을 범한 인생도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사실 신실하고 경건한 백성들이 있어도 아니 그럴수록 더 억만 죄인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진정 예수님께서 하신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조금 더 과한 것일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그러한 죄악들 가운데는 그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든 단 하나도 빠짐없이 그에 합당한 대가와 책임과 진노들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인 것이며 그러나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죄악들에 대해 모르실 수 없는 것이고 특히 그러한 죄악들과 그로 인한 심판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 인생들 생각하는 것보다도 엄청 더 무서운 것일 수 있다는 것이며 세상은 죄악과 그로 인한 결과 그 자체만 두고 볼 때 끔찍한 것 그 이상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단 한 번 어겼을 뿐인데 에덴 동산의 모든 평안과 행복과 복들을 박탈당했을 뿐 아니라 영혼의 관계들이 깨어졌고 영혼과 육신과 영혼과 심령과 육신, 가정, 환경 등 온전히 갈수록 더 직간접적인 진노와 저주들에 빠지게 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 그러한 일도 온 세상 모든 인생들에까지 이어지는 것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노아 때에는 죄악들이 온 땅에 창일하고 넘치게 되자 그로 인해 온 세상의 홍수로 인한 심판과 진멸들로 창일해지게 되는 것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구약의 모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서 더군다나 믿음의 대승배들인 다윗이나 솔로몬 등이라 하더라도 더나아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든 열왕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제약을 그냥 넘기시거나 가볍게 처리하신 적이 없으셨고 특히 북이스라엘도 심지어는 믿음의 유업을 이은 남유다도 끝내 돌이키지 않으며 반복한 제약들로 인해 침략과 전쟁 등으로 망하기까지 되었으며 그때 상황들은 참으로 상상 이상으로 비참하고 끔찍한 것들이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 그러한 제약들이 있어서는 그 어떠한 것들도 단 하나라도 모르시나 그냥 넘길 수 없는 하나님이시기에 곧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 형평과 질서 하나님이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모든 인류의 제약들을 위해 독생자이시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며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지 않을 수 없게까지 하시면서 모든 값을 대신 다 치르게 하신 것이고 모두 지불하시며 하나도 빠짐없이 대속하시고 대신하시게 할 정도이셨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제약들에 있어서 오늘날에도 우리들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결코 다르실 수 없는 분이신 것이며 유일한 방법 창세전부터 하나님 아버지 뜻과 계획과 약속과 준비대로 구주 예수님을 믿으며 마치 목욕과 통째로 구원에 참여함으로 인해 더 이상의 죄와 진노, 사단과 음부, 심판과 사망의 종이 아니라 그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령 전능 하늘의 힘의 실제와 함께 정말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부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이 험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순간순간마다 그 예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내 힘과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들이 아닌 그 약속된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의를 은혜를 덧입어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즉각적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며 무엇보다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주야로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면서 깨어있는 신앙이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말씀에 있는 성령님이 갈수록 더 충만해지는 것인데 세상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 그런 구주 예수님이 계시고 그 십자가 언제든 붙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결코 계산할 수도 측량할 수도 없는 은혜들이자 능력들로 실상 상상도 못할 힘과 복들이자 모든 승리와 구원의 일들의 그함과 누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아래 본문의 니느웨는 많은 제약들로 인해 진멸 직전까지 갔다가 요나 선지자 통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참 신기하게도 왕부터해서 모든 백성들이 금식하고 자복하면서 긍휼을 입고 임박한 진멸의 위기에서는 구하심을 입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또다시 제약들을 범하고 심각하게 반복하게 되었으며 끝내 돌이키기보다 더 심해지게 되었기에 하나님께서 나훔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경고하신 것이고 정말 말씀대로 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짜 이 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우리 인생들에 있어 제약과의 싸움은 한두 번이 그칠 수 없는 것이고 대충 아니나 방심해서도 결코 안 되며 그렇다 우리의 힘이나 세상의 방법으로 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사실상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십자가 붙잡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고 세상 목사든 어린아이든 그 누구라도 또한 모든 일들과 제목들 모든 영역들에 있어서도 제약들과 때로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고 세상 끝날 그러한 제약들에 대항하며 각성하고 자복하며 돌이키는 등으로 몸부림치면서 더욱 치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렇게 제약들과 싸우는 자들은 마치 동전 양면처럼 말씀을 사는 자를 아닐 수 없는데 다시 말해 깨어있는 자, 살아있는 믿음이요 강한 군사 같은 자를 할 수 있으며 그런 진실한 믿음의 백성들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과 열정의 사람들마다 삶에서 사역 현장에서 새로운 진노와 심판이나 징계들이 아닌 말씀으로 한 온갖 하느님 힘과 은혜와 응답들, 은사와 능력과 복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 특히 제가 아닌 말씀에서 성령님의 권능과 충만하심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고린에 갈수록 더 큰 믿음과 역사들을 보고 누리게 될 것인데 진짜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의 근본이와 실체이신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신 것이며 그렇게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들을 맛보게 하시고 모든 일들 그 뜻대로 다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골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게 드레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불발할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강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발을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새하며 레바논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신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나훔 1장 1절 8절 말씀. 아멘. 페북 66 중에서 미랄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서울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을 치유되시고 모바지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때 날마다 넘치시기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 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